마치 첩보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은 상황. 무장단체 헤즈볼라를 노린 무전호출기 동시 폭발 사건이 발생하자 레바논을 넘어 중동 전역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הוא ישלם את המחיר. לפני חמש עשרה
이스라엘이 레바논 전역에서 전자기기 폭발 공격을 일으킨 것으로 의심되면서 또다시 전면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십칠 일과 십팔 일에 걸쳐서 삐삐, 무전기 등 각종 전자기기들이 레바논에서 폭발해 최소 스무 명이 죽고 수천 명이 부상을 입었었는데요. 이 사건 직후 이스라엘군 내 비밀 첩보기관인 팔천이백 부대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팔천이백 부대는 십팔 세에서 이십일 세의 정예인재를 선발해 감청, 암호화, 사이버전 등을 수행하는데요. 올해 이월 헤즈볼라의 지도자 하산 나스랄라가 위치 추적을 막기 위해 휴대폰 사용을 금지한 뒤 호출기를 대량으로 수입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측이 폭발물을 미리 심었다는 분석입니다. 이 부대는 이스라엘군 정보기관에 속하지 않는 비밀 첩보기관으로 이번 작전에 일 년 전부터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헤즈볼라는 이를 이스라엘의 지능적인 공격이라고 주장하고 보복을 선언한 상태입니다. 지금은 퇴역한 이스라엘군의 아미르 아비비 준장은 이처럼 수천 명을 동시에 공격하는 작전을 보고도 전쟁이 다가오지 않는다고 생각할 사람은 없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최근 가자지구 전쟁의 정예부대인 구십팔 사단을 북부 레바논 국경지대로 이동 배치했는데요. 이 부대에는 낙하산 부대들과 포병, 적진의 후방 작전을 위해 훈련된 특수부대의 엘리트 공격 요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일로 헤즈볼라는 상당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헤즈볼라는 네트워크 조직으로서 실시간 통신이 잘 이뤄져야 하는데 통신 능력 손상으로 인해 상당한 군사력을 상실하게 된 것이죠. 레바논 저널리스트 킴 가타스는 너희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헤즈볼라에게 보여주려는 방법일 수도 있고 본질적으로는 겁을 줘서 복종시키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면 더 큰 보복을 당하리라는 것을 분명히 하려는 시도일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틀간 발생한 폭발로 수천 명의 사상자가 나오면서 중동이 또다시 격랑에 빠지고 있습니다.